주를위한교회 치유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이날 주님이 목 디스크를 치유해 주셨습니다. 신기하고 또 신기하게 하늘을 봐도 아무런 통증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오래전 사고로 동맥, 인대, 신경이 다 잘려나가 구부정했던 왼쪽 엄지손가락에 어제의 그 주님이 다시 역사하셨습니다. 18년간 굽어진 채로 단 1도도 펴지지 않았던 그 손가락, 의사조차 불가능하다 했던 그 손가락을 주님이 펴주셨습니다. 저는 게임을 사랑했고 돈을 사랑했고 주님은 한참 후순위였는데 우리 주님은 무슨 이유로 이기적인 나를 이리 사랑하시는지 그게 감사해서 눈물만 흘렸습니다. 고정자세로 <clears throat> 인해 돌아간 오른쪽 발과 무릎, 하루 종일 망치질로 인한 팔꿈치 엘보, 무거운 짐을 많이 들어 생긴 오른쪽 어깨 회전근개 통증, 그 밖에 손가락, 무릎 관절염, 허리 통증에 잠을 못 자서 생긴 담까지 우리 주님은 이유 불문 사랑으로 다 치유해 주셨습니다.